안녕하세요 여러분, 카멜입니다. 오늘은 약간 천도복숭아가 생각나는 그런 makeup을 해보았는데요. 제가 또 과일을 엄청 좋아하다 보니 또 복숭아의 계절이잖아요. 그래서 복숭아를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천도복숭아 makeup을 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해보았는데요. 오늘 사용해볼 팔레트는 이거 피치 젤리를 사용해서 makeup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makeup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로 사용해줄 제품은 더 메디닥터의 링톤 토너예요. 여름철 고민인 각질과 모공 80% 감소 임상 확인된 토너인데요. 정제수는 들어있지 않고 미네랄 가득 해수를 사용해서 각질은 정돈되고 수분은 촉촉하게 남는 토너예요. 저는 주로 닥토로 사용해주고 있어요. 두 번째로 사용해줄 제품은 코스톡 톡톡 수딩 아쿠아 크림이에요. 자극받은 피부를 진정시켜주고 촉촉하게 해주는 착한 수분크림인데요. 약산성 수분크림이기도 하고 EWG 그린 등급을 받은 제품이라서 민감성 피부에도 아주 좋은 크림이에요. 요즘 피부가 뒤집어졌는데 아주 잘 사용해주고 있답니다. 다음은 셀퓨전씨 레이저 선스크린 사용해서 오늘도 노화 예방을 해줄게요. 백탁은 살짝 있지만 발림성이 굉장히 좋아서 화장도 되게 잘 먹어요. 다음은 RMK 리퀴드 파운데이션 201호 사용해서 베이스를 발라줄게요. RMK 파운데이션은 내 피부처럼 자연스럽고 얇게 발려서 그런지 마스크에도 덜 묻어나서 요즘 거의 이것만 쓰는 중인데 화장을 해도 피부가 숨쉬는 기분이 들어요. 세븐윙스 프로 3스텝 아이브로우 라이트 브라운 컬러 사용해서 눈썹을 그려줄게요. 얇은 펜슬 타입이라서 숱이 없는 눈썹에 한 올 한 올 그리기 좋더라고요. 에뛰드 플레이 컬러 아이즈 미니 피치 젤리 사용해서 아이 makeup을 해줄게요. 아주 연한 피치 컬러로 눈두덩이 전체에 먼저 발라줄게요. 살짝 붉은기 있는 브라운 컬러 사용해서 쌍꺼풀 라인에 음영을 더해주고 언더 쪽에도 살짝 터치해줄게요. 시세이도 뷰러 사용해서 속눈썹 앞쪽부터 끝쪽까지 놓치지 않고 꼼꼼하게 컬링해줍니다. 클리오 킬래쉬 슈퍼프루프 마스카라 롱컬링 사용해서 한 듯 안 한 듯 아주 자연스럽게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3CE 페이스 블러쉬 피치 스플래시 컬러 사용해서 볼을 팡팡 물들여줍니다.
웨이크메이크 철벽펜 아이라이너 다크 브라운 컬러 사용해서 눈꼬리만 살짝 그려줄게요. 마지막으로 블랙루즈 무스 블렌딩 틴트 사과 블렌딩 컬러 사용해서 천도복숭아의 붉은 부분을 표현해줄게요. 무스 타입의 틴트라서 면봉으로 블렌딩해주어 번지듯이 발라주었어요. 이렇게 하면 천도복숭아 makeup 완성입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